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비트코인 시장 전반에 의미 있는 활기가 돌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오만 천 달러 주변에서 다지기를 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여길 온전히 지지받을 수 있을지 여부가 최대 관심사입니다. 다행인 것은 긍정적인 전망 잇따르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수많은 분석가들 가운데 인기도 많고 분석 적중률도 높은 스톡투 플로우 모델의 창시자 플랜비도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평가를 남겼는데, 그는 자신이 시월 비트코인 목표가로 제시한 육만 삼천 달러까지 이제 이십육 퍼센트가 남았다면서 하루만 해도 갈 수 있다, 이렇게 꽤나 전폭적인 전망을 덧붙였습니다. 하루 만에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진다라면 시장은 또 한바탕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일론 머스크와 마크 큐반이 아무리 난리를 쳐도 꿈쩍도 하지 않았던 도지코인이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최대 영화관 체인 에이엠씨가 결제 지원에 나서기 시작하면서 급등세를 보인 것인데, 사실 에이엠씨 호재도 호재지만 더 큰 기대감은 일론 머스크로 인해서 조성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떤 내용들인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게리 겐슬러 미국 에스이씨 위원장이 암호화폐로는 스타벅스에서 커피도 못 사 먹는다 이렇게 말하면서 암호화폐 실용성에 대한 혹평을 내놓았는데, 이런 발언을 보기 좋게 뭉개는 듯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이 삼천 개를 넘어섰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 수요가 급증했고 우리의 실생활, 일상생활 속에서 잘 사용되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 그런 데이터입니다. 겐슬러 위원장에게 한마디 건네고 싶습니다. 겐슬러, 이런 이슈 보고 있나? 그동안 절실하다 싶을 정도로 비트코인을 비판해왔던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스티브 한케 교수는 이번에도 재미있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비트코인이 주요 고점을 터치한 뒤에 폭락 가능성이 크다, 뭐 이렇게 밝힌 건데, 비트코인이 급등세를 보이니까 이런 면피성 발언을 한 것으로 의심된다, 뭐 이런 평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의도가 있는지, 이게 제대로 된 분석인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소식들 새롭게 전해졌습니다. 시장을 바라보시는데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crypto market을 바라볼 때 참 어려운 부분 가운데 하나가 자칭 전문가, 타칭 전문가들이 섞여 있어서 이게 진짜 신빙성이 있는지 여부를 직접 따져서 정보를 수용해야 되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의심보다는 신뢰지수가 훨씬 높은 인물, 단연 플랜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Stock to Flow 모델이라는 자체 예측 모델을 직접 만들었고, 이걸 통해서 지속적인 적중률을 보여준다라는 점에서 이 익명 분석가를 향한 투자자들의 신뢰도는 어느새 꽤나 높아진 것 같습니다. 시월에 플랜비가 제시한 비트코인 가격은 잘 알려진 것처럼 육만 삼천 달러입니다. 플랜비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이 이제 오만 달러에 도착했다. 육만 삼천 달러까지는 이제 겨우 이십육 퍼센트 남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여기에 비트코인 열성 지지자이자 크라켄 거래소의 마케팅 담당 임원인 단 헬드가 쉬운 일 이렇게 짤막하게 댓글을 달았는데, 여기에 플랜비는 비트코인은 육만 삼천 달러까지 하루만 해도 가능해 이렇게 화답을 하기도 했습니다. 플랜비가 시월 전망까지 적중시킬 경우에 넉 달 연속 비트코인 시세를 때려 맞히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인데, 그가 제시한 십이월의 최저가격, 그러니까 최저가격입니다. 그게 무려 십삼만 오천 달러입니다. 지금 환율로 따지면 일억 오천만 원 정도 수준입니다. 비트코인 가격 전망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는 데이비드 리프치츠 엑소알파의 씨아이오 분석을 인용하면서 황소 세력이 비트코인 가격을 오만 오천 달러 이상으로 밀어올리면 곧 사상 최고치인 육만 사천 달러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 다만 현재 비트코인이 오만 삼천 달러에서 오만 오천 달러를 넘을 만큼 화력이 충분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 가격대를 넘어서지 못하면 비트코인은 오 개월 동안 이어진 사만 달러에서 오만 달러 범위로 되돌아갈 수 있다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비트코인이 시월 상승세를 타기 직전인 지난달 구월 이십오일에 고래들의 비트코인 매집량이 무려 칠만 비티씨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기업 센티멘트는 구월 이십오일에 비트코인을 백 개에서 만 개를 보유한 고래들 지갑이 약 칠만 비티씨를 매집했다. 이건 이천십구 년 칠월 이후에 일일 최대치, 최대 일일 매집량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아직 고래 지갑들의 비티씨 매도 움직임은 포착되지 않고 있고 비트코인 가격은 오만 천 달러를 회복했다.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들의 전략적인 접근에 대해서 간단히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일론 머스크가 무슨 소리를 해도 꿈쩍도 안 할 것 같았던 모습을 보인 도지코인도 의미 있는 시세 상승을 보였습니다. 도지코인은 시월 육일 오후 영 점 이사 달러 수준에서 거래되면서 시가총액은 다시 삼백억 달러 위로 회복을 했고 시가총액 순위 역시 팔 위와 구 위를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총 순위의 경쟁자는 폴카닷입니다.
도지코인이 의미 있는 시세 상승을 보여준 것은 미국 최대 영화관 체인 에이엠씨가 앞서 예고했었던 도지코인 결제를 실제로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에이엠씨 엔터테인먼트의 애덤 아론 씨이오는 이 기프트 카드를 통한 도지코인과 기타 암호화폐 결제를 허용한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에이엠씨는 연말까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또 비트코인 캐시 등에 대한 결제 역시 지원할 계획으로 밝힌 상태여서 극장에서의 암호화폐 결제, 특히 미국 최대 규모의 극장에서 이렇게 암호화폐 결제가 이제는 일상적인 일이 될 가능성 한층 더 아주 많이 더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번 급등세는 에이엠씨 이펙트라고 볼 수 있는 부분 충분히 많이 존재하지만 사실 홀더들 사이에서는 더 본질적인 부분이 기대감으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칭 도지파더 일론 머스크가 플로키라는 이름의 시바견을 입양해서 키우는 사진 트위터에 올렸기 때문인데, 특히 테슬라 위에 올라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도지 커뮤니티에서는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이에 대해서 글로벌 금융뉴스 포털 에프엑스 엠파이어는 투자자들은 머스크의 트윗에 플로키 사진이 올라오면서 테슬라가 도지코인 결제를 머지않아 수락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비트코인이든 도지코인이든 테슬라 결제 발표 소식이 당장 뭐 당장 내일 전해져도 크게 이상한 상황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동안 일론 머스크의 입방정에 수많은 글로벌 투자자들이 내상을 꽤나 입었었던 것만큼 이번에 시원하게 모두가 바라고 기대하는 그런 소식 던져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라이트닝 네트워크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삼천 개를 돌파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쉽게 말하면 비트코인이 일상생활 속에서 빠르고 저렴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비트코인 네트워크 위에 만들어진 레이어 투 솔루션입니다. 비트코인을 네트워크 위에 보관하고 결제는 즉각적으로 처리한 뒤에 나중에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정산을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만큼 네트워크가 가벼워질 수 있기 때문에 즉시적인 빠른 결제가 가능해집니다. 이런 라이트닝 네트워크에 많은 비트코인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비트코인을 통해서 결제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고, 역시 일상생활에서 확장성 있게 사용되고 있다는 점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지난 유월만 하더라도 천오백 개 수준이었는데 현재 칠만 칠천 개 채널에서 삼천구 비티씨 정도 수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법정화폐 채택 이후에 수요가 늘면서 크게 늘면서 보유량 역시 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지갑 치보는 현재 국민 육백사십팔만 명 가운데 삼백만 명 정도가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송금 수수료 또 결제 수수료가 거의 무료 수준이고 즉시적인 거래가 가능하다 보니까 채택 속도 역시 상당히 빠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그동안 안티 비트코인 스탠스를 열성적으로 유지해왔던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이자 존스 홉킨스 대학 교수인 스티브 한케가 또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이 주요 고점을 터치한 뒤에 폭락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진단을 했는데, 빠르게 상승한 자산과 아이디어는 결국 내려온다는 보편적인 법칙을 따를 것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도 비트코인의 단점이 극단적인 변동성과 투기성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비트코인 지지자들 가운데서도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도달한 뒤에 상당한 수준의 조정을 받을 가능성 충분하다, 뭐 이런 점들은 흔하게 이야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것들을 배경으로 놓고 생각을 해보면 그의 이 같은 주장, 발언이 적어도 탄탄한 근거나 논리를 갖고 있지 않다라는 점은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자산운용 규모 이백칠십억 달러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가운데 한 곳으로 꼽히는 소로스 펀드가 암호화폐가 주류가 됐다라고 밝혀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소로스 펀드 매니지먼트 패밀리 오피스의 씨아이오 던 피츠패트릭은 외신 인터뷰를 통해서 우리는 많은 코인을 보유하고 있지는 않다. 코인 자체는 디파이 사용 사례보다 덜 흥미롭다. 암호화폐는 주류가 됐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디파이에 관심이 있다라는 점을 내비친 게 상당히 눈에 띄는 부분인데 과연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백만장자인 케빈 오리어리가 자신의 암호화폐 보유량이 처음으로 금을 넘어섰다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포트폴리오에서 금의 비중은 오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암호화폐 비중이 육 퍼센트 정도로 그 정도 수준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추측이 제기된 것은 그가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업 투자를 병행해서 올해 연말까지 할당 비중을 칠 퍼센트로 늘릴 것이라고 밝힌 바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를 금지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정부는 결제 기술 혁신에서 뒤처지고 싶지 않기 때문에 암호화폐가 사라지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도지코인과 더불어서 코인판을 개판으로 만들었다 뭐 이런 우스갯소리의 주인공 시바이누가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에서 이십사 시간 거래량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시바이누는 이십사 시간 동안 거래량 십삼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이 위 비트코인의 칠억 칠천사백만 달러를 크게 앞질렀습니다. 이 같은 일일 거래량은 하루 전과 비교했을 때 무려 오백오십삼 퍼센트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연 비트코인이 오만 달러 위에서 안정적인 지지를 받고 모두가 바라는 전고 돌파를 향해 나아갈 것인지, 플랜비의 말처럼 단 하루 만에 치고 올라가는 기염을 토해낼지, 아니면 다시 사만 달러 초반으로 후퇴해서 또다시 지리한 다지기의 시간을 보낼지, 여러모로 기대와 긴장이 섞여서 지나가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과 분위기들, 또 분석과 전망들 잘 참고하셔서 시장 대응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